이 충전기가 어디서 나는지 몰라도 이게 14.4V 이걸로 다 충전을 하면서 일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타이거 충전 드릴 1단은 0에서 400rpm이고 2단은 1500rpm까지 올라갑니다. 18V 리튬이온을 사용하고 척 크기는 13mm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. 요거의 이제 문제점은 드릴이 망가진 게 아니라 배터리의 충전이 잘 안 된다고 그래서 들어온 모델입니다. 또 하나는 지금 보시면 이제 5S짜리 5S 21V 그러다가 충전을 해서 완충을 한 상태고, 요거는 이제 예전에 리필을 해서 회로에다가 BMS 보드만 넣어 가지고 만든 겁니다. 요 충전기로 다 현재 요게 충전이 돼 있는 상태인데 한번 힘의 좀 크기를 소리로다가 구분해 보겠습니다. 요 배터리가 리필된 거, 그 다음에 원래 재치 완충돼 가지고 온 거, 확실히 이제 완충이 돼 가지고 오니까 드릴이 제 힘이 나는 것 같은데, 그 배터리를 좀 분해를 해 가지고 리필을 해 가지고 BMS 보드 여기 충전 포트만 연결해 가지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각 셀에 대해서 한번 전압을 좀 측정을 해보면 여기 3개, .2 .14 4.15. 네, INR 18650 15L 버전 삼성 SDI, 요걸로다가 좀 스매시 전동 드릴 좀 배터리 교체를 좀 하겠습니다. 죽은 건 이제 요거하고 요게 죽었는데 그냥 올 교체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자, 데모 끝나고 전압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20.6V. 배터리는 수리가 다 돼 가는 것 같습니다. 20.26V. 타이거 18.5V 리튬. 이거는 결론이 이상한 게 아니죠. 14.4V 1.3A 요거를 갖고 충전을 해놓은 바람에 이게 배터리 한 개가 예전에 수리한 게 맛이 갔습니다. 그리고 수리하고 나서 우리 이제 두 번째 수리 같은데 그것도 여기 이제 맛이 갔습니다. 그래서 이 5S짜리 충전기를 갖다가 알리에서 시켜가지고 여기 타이거 요 패키지를 다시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게 14.4V짜리 아답터가 왜 5S에 끼어 있는지 저도 좀 의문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greenich였습니다.